부산MBC와 KBS 부산의 공동 여론조사 이틀째 보도입니다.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는 국민의힘이 42.1%의 지지율을, 더불어민주당은 29.8% 지지율을 받았습니다. 차기 부산시장의 최우선 정책 과제는 일자리 창출과 가덕 신공항이란 대답이 많았습니다. 이만흥 기자입니다.
부산 시민들에게 어느 정당을 지지하는가를 물었습니다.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42.1%로 가장 높았고 더불어민주당은 29.8%였습니다. 정의당은 4%, 국민의당 3.3%, 열린민주당은 2.2%를 기록했고 무당층은 17.2%로 집계됐습니다. 40대 이하는 민주당, 50대 이상은 국민의힘 지지율이 높아 연령별로 뚜렷한 차이를 보였습니다. 권역별로는 대부분 지역에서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높았지만 서부산권에서는 민주당이 오차 범위 내 우세로 나타났습니다. 이번 보궐선거의 의미를 묻는 질문에는 정부 여당 심판을 위해 야당의 힘을 실어야 한다는 대답이 46.8%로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 정부 여당의 힘을 실어야 한다는 응답 30.1%보다 많았습니다. 여야의 정당 지지율과 비슷한 경향을 보이면서 구도상으로는 야권에 다소 유리한 형국으로 나타났습니다. 차기 부산시장의 최우선 정책에 대한 질문에는 일자리 창출과 가덕 신공항 건설이 1순위와 2순위를 기록해 지역경제 발전에 대한 요구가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또 감염병 대응과 동서부산 균형 발전 등도 차기 부산시장의 중요 과제로 꼽혔습니다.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.